영, 이를 지나면서 x축과 평행한 직선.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나. 오케이, 그러면 이 y는 이다 라고 했을 때 영, 이를 지나면서 x축과 평행한 이 그래프를 나타내는 함수를 상수함수 이렇게 부르는데, y는 이라고 이 상수함수 그래프의 식이 나타나는 이유는 이 직선 위에 있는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잖아. 그것들이 완전히 촘촘하게 메워지면 우리가 눈으로 보다시피 직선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야? 무슨 좌표가 다 똑같아.
Y 좌표.
그래서 상수함수식은 y는 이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했겠지. 그제? 이 점들이 공통적인 특징 y좌표가 다 이란 말이야. x좌표는 달라지지만. 오케이? 그래서 상수함수 딴 거 없어. 대응하는 모든 정의역의 원소가 하나의 상수에 대응하면 우리는 그걸 상수함수다라고 정의하는데, 상수함수는 y는 k, y는 숫자 이런 함수식의 형태를 나타내고요. 그래프는 x축과 평행합니다. 위로 평행할 수도 있고 음수값을 가지면 x축 밑으로도 평행할 수 있겠다. 됐지? 자, 그러면 이제 하나만 연습해보자. 내가 나타내는 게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해줘. 함수 정의 갖고 판단하는 거야. 정의역의 원소 일, 이, 삼, 사가 공역 A, B, C, D에 다음과 같이 대응되고 있는 중. 자, 저랬을 때 이 하, 이 대응은 함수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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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이유는 누구 때문에 아니다.
삼 때문에.
삼이랑 사랑 B. 삼이랑 B.
삼 때문에.
삼 때문에. 그제? 함수의 정의가 뭐였어?
하나씩.
x값 한 개가 y값 하나랑만 대응해야 된다 했지. 근데 요 x는 삼이라는 애가 y값 a하고 b하고 두 개에 대응하고 있는 중이지. 맞아? 그거 빼고는 문제 없어. 제가 지금 문제야. 그제? 그래서 쌤이 전에 나랑 수학 이거 함수한 사람들 뭐 안 된다 했어? 양다리. 삼이 양다리 걸쳤어. 그럼 양다리는 함수가 될 수 없어. 알겠지?
네.
이해했어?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게.
자, 일, 이, 삼, 사가 A, B, C, D와 저와 같이 대응하고 있어. 그럼 얘는 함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누구 때문에?
사 때문에.
어, 모든 x가 모든 y값 하나랑 다 대응을 해야 된다는데 얘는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인데 사라는 애는 대응하는 y가 없지. 그제? 그러면 이걸 내가 뭐라 그랬어? 왕따. 그래서 왕따 안 되고 양다리 안 돼. 함수인지 아닌지 우리가 판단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그래프로 가볼게. 잘 봐. 그래프만 보고 판단하는 거야. 얘 함수니 아니니? 이 그래프. 얘 이 차 함수잖아. 그럼 얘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가 함수다 아니다 판단할 거야. 함수니 아니니? 맞지? 왜? 모든 x에 대하여 x 하나에 y가 하나만 대응하고 있어. 그지? 근데 자, 이거 함수니 아니니?
아니에요.
이유는?
X값 하나에 Y값 두 개 있어요.
X값이 두 개.
그렇지. x값 이거 하나에 대응하는 y는 얘도 있고 얘도 있고 y가 두 개씩 맞지. 그지? 그러니까 얘를 실수 전체라고 봤을 때 우리가 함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건 뭘 갖고 판단하냐면 y축과 평행한 직선의 자를 하나 가지고서 x축 왼쪽 끝부터 오른쪽 끝까지 쫙 스캔을 하는데 모든 교점이 하나씩만 나오면 함수야. 오케이? 우리가 사람이니까 이걸 다 그릴 수는 없지만 이 그래프는 계속 좌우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넓어지고 있는 중이니까 모든 구간에서 교점이 하나인지 생각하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전 구간에서 한 개겠지? 함수야. 얘는 x축 왼쪽 끝부터 갔을 때 뭐가 돼? 왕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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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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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다리. 이해했어? 어? 대응, x에 대응하는 y가 없는 구간도 존재하고요. x값 하나에 y가 두 개씩 대응하기도 하잖아. 그제? 그러니까 그래프를 보고 함수인지 아닌지 아는 방법 정리하면 뭐라고 해야겠니?
이거지. 그지? 그래프를 보고 함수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판단하는 방법은 y축과 평행한 평행선을 가지고서 쭉 스캔했을 때 모든 구간에서 교점이 한 개씩만 나오면 함수인 거야. 오케이? 안 되는 경우, 되는 경우 판단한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얼마든지 다른 그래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하자. 자, 그러면 이제 요거 가지고 우리 따지는 법은 배웠고. 자, 그럼 이제 자, 일, 이, 삼, 사를 A, B, C, D에 대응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뭘 하려고 하냐면 만들 수 있는 함수의 총 개수, 함수의 총 개수를 지금 해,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하나씩 대응시킨다 생각해. x값 일을 먼저 대응시킬 거야. 그럼 x가 일이 대응할 수 있는 y값은 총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있어?
네 가지.
네 개,
네 가지지. 그러면 네 가지. 그리고 그 중에 하나 b에 대응시켰다 할게. 자, 그러면 두 번째 요 이라고 하는 정의역이 대응할 수 있는 y값은 몇 개 중에 있어?
세 개, 네 개,
세 개야, 네 개야?
네.
네 개요.
세 개야, 네 개야?
네 개,
네 개. 네 개라는 건 이 이가 b에 대응해도 된다, 상관없다라는 거고, 세 개라는 사람은 이가 아닌 A, C, D 중에 대응해야 된다는 얘기지. 맞냐? 근데 이가 b에 갔어. 삼도 b에 갔어. 사도 b에 갔어. 이거 함수 아니야.
맞아요.
무슨 함수야?
상상.
상수함수라고 하지. 모든 x가 다 하나의 y값, 상수값에 대응하는 거. 그지? 그러니까 함수라는 게 되기 위해서는 일이 b에 대응했어도 이가 b에 대응해도 문제되지 않는다. 맞아?
네,
그러면 이가 대응할 수 있는 y값도 네 개지.
네 개.
그리고 이가 예를 들어서 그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나타내서 c에 대응했다 칠게. 그러면 삼이 대응할 수 있는 건 몇 가지?
네,
네 가지. 사는?
네 가지.
네 가지.
그러면 함수의 총개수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사의 네 제곱이다.
이백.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개의 함수를 만들 수 있다. 됐지? 두 번째, 일 대일 함수의 개수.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 일 대일 함수를 몇 개나 만들 수 있는지 셀 건데, 그걸 세기 위해서는 일 대일 함수의 정의를 알아야 되지. 일 대일 함수의 정의가 뭐였어?
엑스 원이 엑스 원은
엑스 원, 엑스 투가 다르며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가 다르다.
다르면 다르다.
그제? 됐지? 자, 그러면 일부터 대응시키자. 일 어디에 대응시킬래?
D.
D? 그러면 얘가 대응할 수 있는 건 네 개 중에 하나에 대응시키면 되고, 우리는 그 중에 D에다 대응했다 칠 거야.
됐지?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가 대응할 수 있는 y값은 몇 개야?
세 개.
세 개야, 네 개야?
세 개.
세 개야, 네 개야?
세 개.
세 개야. 자신을 가져. 뒤에는 못 가. 이가 대응해, 이가 뒤에 대응하면 다른 x인데 같은 y에 대응시키면 일 대일 함수가 될 수 없지? 맞냐? 그러니까 그 다음에 대응시켜야 되는 x는 앞에서 대응한 y를 뺀 나머지 중에 대응시켜야 돼. 맞지? 그러면 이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지? 그 다음에 삼은 두 개 중에 하나지? 사는 남은 하나지? 그래서 스물네 가지. 오케이? 정의를 갖고 우리는 이게 몇 개씩 만들어지는지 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항등함수를 가려면 일, 이, 삼로 바꿔야겠다. 항등함수 몇 가지? 항등함수가 뭐였어? 항등함수가 뭐였어?
같은 X 같은 X랑 Y.
누구랑 누구랑 똑같아? x랑 y랑. 그럼 일은 일에, 이는 이에, 삼은 삼에, 사는 사에 대응해야 되지. 그래? 그러면 이거밖에 없지. 그러면 항등함수 만들 수 있는 건 몇 개야?
네 개.
한 개.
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아니고 저거 자체가 하나잖아. 그제? 그러니까 한 개야. 맞지? 자, 그 다음에 아, 시간 너무 길게 간 것 같은데 요거 하고 끊어야겠다. 상수함수 몇 가지?
네 가지.
그제? 일의 몰빵, 이의 몰빵, 삼의 몰빵, 사의 몰빵. 그러면 상수함수는 공역의 원소의 개수만큼 만들 수 있겠네. 맞지? 공역의 원소가 일, 이, 삼, 사, 네 개니까 일에 다 대응하는 거 하나, 이에 대응하는 거 하나, 삼에 대응하는 거 하나, 사에 대응하는 거 하나.